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사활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. 흑이 둘 차례고요. 백을 잡아야 합니다. 자, 모양을 보시면 지금 이 두 점은 일단 잡혀있는 형태로 보이고요. 문제는 백이 다른 곳에서 집을 만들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. 자, 일단 여기가 지금 집이 되면 안 되니까 단수 치는 수부터 떠올리는데요. 자, 물론 이거 이어주면요, 궁도가 이런 식으로 줄어들었을 때, 자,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죠. 자, 이것은 백이 너무 알기 쉽게 잡혔습니다. 따라서 이 장면에서 백은 잇지를 못하고 빠질 건데요. 자, 일단 일로 들어오게 되면은 그냥 가만히 이어 놓습니다. 그럼 모양상 궁도가 이렇게 줄어든다고 봤을 때 이 형태는 비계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살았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요, 이 장면에서 이걸 또 단수를 치는 수는 이렇게 받고요. 그러면 이거 따냈을 때 이 형태는 패가 되겠죠. 물론 백도 여기서 이걸 이어서 살 수는 없습니다. 여기가 딱 따냄을 당하는 순간 여기 약점이 있어도 거기 나중에 백이 여기 이어야 되죠. 뭐 궁도가 어떻게든지 상관이 없습니다. 이거 당장 이어야 되네요. 당장 끊으면 잡히기 때문에 뭐 이거 이어야 되는 장면이 있어서 이것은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닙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은 이렇게 받아야 되겠고요. 그럼 이걸 따내면서 이 형태는 이제 패가 되니까 또 실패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일단 여기 단수 치는 수는 안 됐습니다. 자, 두 번째 여기 찝는 거 볼까요? 자, 백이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잇는다면요, 일로 올라왔을 때 막을 수가 없죠. 단수 치면 잇지를 못합니다. 자, 이건 너무 쉽게 잡혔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까지 욕심을 낼 수는 없고 역시 빠지는 정도입니다. 자, 이쪽 단수 치면 이어서 아까랑 똑같은 모습이죠. 비계 형태로 살아있고, 백이 흑이 여기서 이 장면이죠. 이걸 뚫고 나와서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를 이으면서 수상전에서 백이 한 수 빠른 걸 알 수가 있죠. 역시 살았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디가 급소일까요? 자, 여기를 집었을 때도 빠졌죠. 이쪽 단수 쳐도 빠졌습니다. 바로 이 자리, 이 번 자리가 급소네요. 그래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게 일단 첫 번째 수가 되겠고요. 자, 백으로서는 이렇게 뒤로 웅크려서는요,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순간에 살 수 있는 궁도가 안 됩니다. 자, 이걸 잇더라도 결국 이 모양은 결국 궁도가 이런 식으로 줄어들 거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궁도가 안 나오겠죠. 그래서 이건 안 됩니다. 그렇다면 백으로서는 다르게 둬야 되겠는데요. 그렇다고 이렇게 웅크리는 것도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이쪽과 이쪽이 맞복이니까 살 수 있는 궁도가 안 됩니다. 그러면 여기밖에 둘 데가 없고요. 자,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것은 이렇게 단수를 쳐서 뭐 이걸 이어야 되는데요. 그냥 이렇게 보강해 버리면 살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중요한 게 여기를 찝는 수입니다.
자, 이거 흑이 넘어가면 안 되니까 막아야 되는데요. 자, 이때가 중요한데요. 그냥 이으면 안 되겠죠. 단수 쳐서 잡힙니다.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뚫고 나오는 게 핵심이고요. 뭐 늦추는 게 별 의미가 없습니다. 계속 뚫고 나와서 결국은 받아야 되는데, 이때 이렇게 단수를 쳐놓으면 요 이쪽 부분에 자충을 만들어 놓은 게 기가 막히죠. 백 이을 수가 없습니다. 이을 수가 없다는 얘기는 흑이 살아가면서 전체 백이 잡혔다는 뜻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준비한 문제 급수가 여기였고요. 자, 이렇게 둔다면은 이때 이쪽에서 여기를 이렇게 찝어서 박을 때 나와서 끊어버리면 이렇게 자충을 이용해서 백돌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